아, 지금 다 했습니다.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. 메카곤 퀘스트를 조금만 더 하려고 했어요. 공구로봇을 재활용꾼 클정크에게 전달?
달릴 준비 되셨나요?
정크.
늘 반짝반짝하세요.
이거를 재활용 반복작동 공구로봇. 죽은 반복작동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공구로봇한테 이걸 쓰면 되는구나. 재충전기를. 아, 근데 아까 보니까 가 진짜 끝이 없다 그러네. 다른 거 뭐 좀 보고 왔거든요. 저 엄청나게 많나봐. 지금 벌써 매우 우호 찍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저는 아직 약간 우호예요. <laughs> 약간 우호라서 좀 멀었어. 세 명, 세 마리를 데리고 가야 되지? 그러면 다른 거. 어, 저기 있다. 여기서 무슨 조명 같은 걸 얻나봐요? 제작법? 그런 게 없는데. 퀘스트 아이템들은 다 모으고 있는데. 가자 얘들아. 녹슨나사. 정예 잡고 그러는 것 같아. 나치자타보다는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엔진에 시동을 거세요. 당신 안의 모터를 꺼트리지 마세요.
평판이 올라가고 백육십오. 정예적 처치. 이게, 이게 문제야, 이게. <clears throat> 마력전지 칠십오. 근데 진짜 이거 갖다 뭐 하는 거지? 예비부품 막 이런 게 많은데 아직 이거 갖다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. 엄청 많네. 이게 뭐 재료인데 엔피씨 같은 거를 한번 해결이 될 수 있니?
안녕하신가요? 멋진 모험을 하길 바래요.
달릴 준비 되셨나요?
원하는 바를 명시해 주세요.
신품을 찾으세요? 중고품을 찾으세요? 아껴 쓰고 고쳐 쓰고 다시 쓰고.
여기에
새로 나온 무기를 좀 보여드릴까요?
두 개 있거든요. 뭐 만드는 게 있는데, 어, 여기 있다.
사용자 데이터를 불러옵니다.
요거 좀 예비 부품 상자, 이걸 하나 만들자. 하나를 만들고, 전류 발전기.
대화를 종료합니다.
새로 나온 무기를 좀 보여드릴까요?
음,
시스템 처리 중.
이런 거를 뭐 만들어야 되나? 고철 수류탄.
대기 모드로 전환합니다.
퀘스트 아이템이 마력 전지, 예비 부품 상자 뭐 있고. 야, 이게 참 어렵다. 돌아다니면서 그걸 얻어야 되나봐요. 기계, 이런 거 테두리 둘러져 있는 몹 잡으면서 재료를 얻고 퀘스트를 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건설 프로젝트 기업, 맞아. 저것도 있었어. 발굴 완료까지 남은 시간 일 분이라고? 어렵죠? 재미는 있는데 어려워. 여기가 이게 떠있어. 중간중간에. 뭐 하고 계신 거야?
남는 부품 있으세요?
뭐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
당신만은 꺼지지 마.
뭐 하면 안 될 것 같아.
아, 미안해요. 무슨 말 하셨나요? 관리를 잘하셨네요.
로봇 재충전기 입수하고 살려낸 로봇을 얘한테 전달을 해야 돼요. 음, 죽은 로봇들을 데려와. 죽은 애들을 데려와야 되는데. 너도 데려와지? 안 해? 그거 있다. 정의. 로봇을 데려와야 되는데 얘는 로봇이 아니잖아.
와. 내일부터 조금씩 해야겠네. 메카곤 공별 프로젝트. 천공 굴착기. 저, 저걸, 저게 이렇게 되면은 할 수 있는 건가? 프로젝트를 기여를 할 수 있는 거야? 대관용 굴착기. 천공 굴착기가 아닌데? 야,
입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지금 이게 안 되나 본데? 맞죠? 안 될 것 같아, 지금은. 이게 천공 굴착기. 이게 활성화가 됐는데. 야적장 왼쪽 아래? 야적장? 야적장 왼쪽 아래 여기. <clears throat> 한번 가볼게. 찾기. 천공 굴착기거든. 왼쪽 아래. 여긴가? 여긴가 여기? 저장소? 범위로. 어허. 소리를 좀 줄일까? 아, 이 자식. 아. 야, 얘네부터 잡아봐. 기계공. 아니, 안 살아나네?
아, 이미 여기 아닌가 봐요. 여기 아닌 것 같아. 여기? 여기 뭐 추진기? 여기 뭐 추진기 있다는데요? 이거 한번 가보자. 칠십일 점 일
박멸될 준비나 해라.
추진기? 누군데?
처단하게 시작.
칠십일 점 추진기? 미치겠다. 해야 되지? 고철 뼈소굴 아래? 고철 뼈소굴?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. 채팅 내용이.
대상이 없습니다.
아, 저기네, 저기. 어. <laughs> 어. 뭔가 퀘스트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정신이 없어지네. 그냥 저는 천천히 하면 될 줄 알았거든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연지 팔 점 이 패치가? 어? 도면이다.
근데도 이제 평판을 되게 우호, 우호로 찍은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럴 필요가 없는데 급해져. 나중에 혼자서 걸어 다닐까봐. 일로 가면 안 돼. 철더미 아래쪽에 추진기가 있대요. 철더미 아래쪽? 여긴가 여기? 아닌 것 같아. 날아, 날아다니는데? 뭐야? 추진기네? 오. 아, 이거 아까 받은 거였지? 참. 와, 신기하다. 이거. 어?
사용자 입력 대기 중.
어, 이렇게 계속 되는구나.
요청사항을 설명해 주세요. 이 유닛과의 상호작용을 평가해 주세요.
나 알 수 있어. 그 아까 추진기가 날아다니는 거구나. 봤는데 그냥 안 되더라고요. 나는 게. 점프 두 번 했는데. 이, 이런 애들은 뭐야? 공중 집행자. 집행기? 세 보여. 재밌다. 날기만 해도 재밌네요. 들어가지? 몹을 잡기에는 조금 아까운데. 이제 제작법이 있다 그러던데. 아까 주운 것처럼 제작법 모으는 것도 있대요. <clears throat> 통닭 제조기? 아, 이런 거 말고.
어, 말고. 어, 어, 이거 뭐야. 야, 쟤인가 보다, 쟤. 떠있던 애. 아, 나 표적 잡았나 보네. 야, 안에는 경비가 좀 삼엄해. 들어가기엔 좀 그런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조준한테. 도망가자. 도망가자. 철. 얘 잡으면 되겠지? 로봇. <clears throat> 잡으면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살았다. 아! 얘네. 아, 얘네 아니다. 어, 이게 점프가 안 되네? 아, 잘했어. 왜 안 되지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야, 너 일어났냐? 일어나, 임마. 자고 있어. 강화된 보초. 얘네 잡아도 되려나? 한번 잡아볼게요. 다시 살릴 수 있나? 몹주제 보호막을 쓰고 있어. 어? 얘네 어디로 갔지? 없어졌다. 없어졌어.
한 마리밖에 안 왔네. 그 근처에 있는 애들 잡아야겠다. 도와주세요. 내가 죽어요. 어? 도와줘. <laughs> 아, 까마귀. 여기서 죽으면 창피해. 하지마. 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타겟 잡고 있어. 충전소. 뭐 충전을 해야 되나?
달릴 준비 되셨나요? 늘 반짝반짝하세요.
마력전지? 어렵네요. 여기서 끊고 다시 가도록 할게요.